르센텀 육십 타입은 샤워부스와 일체형 수납 공간이 설치된 욕실로 깔끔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췄으며 빌트인 냉장고와 세탁기, 싱크대, 인덕션, 스타일러까지 풀옵션 가전이 모두 구비되어 있어 입주 즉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용 열여덟 평 구조의 거실은 양쪽 통창을 통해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며 막힘없는 전망으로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가로형 확장 베란다는 전면 유리창으로 마감되어 채광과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실내 공간의 연장선처럼 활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천장이 높아 시원한 개방감을 자아내는 복층 구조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독립된 프라이빗 공간이 펼쳐지며 한쪽 벽면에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과 아늑함을 모두 갖춘 공간입니다. 임대 조건 및 입주 일정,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세요.